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모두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습관 여덟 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습관들은 자수성가 천억부자 이백삼십삼 명이 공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죠. 첫 번째 습관은 목표를 설정하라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은 성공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습관을 만들어라입니다. 우리의 삶은 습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좋은 습관을 만들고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습관은 자기 개발에 투자하라입니다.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책임감을 가지라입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어려움을 이겨내라입니다. 삶은 언제나 어려운 상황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내고 극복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성취를 축하하라입니다. 성공을 이루면 축하하고 자신을 칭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습관은 긍정적이라면 긍정적인 결과가 따른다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습관은 결국 성공은 자신을 믿는 것에서 비롯된다입니다. 자신을 믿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수성가 천억부자 이백삼십삼 명이 추천하는 습관 여덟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습관들을 따르면 우리 모두가 성공에 한 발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노력하며 목표를 이루어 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